만주벌판이 흥하이니 <laughs> 유관순 누나가 옥속에 갇혀서 오 어, 독립 <웃음> 아, <웃음> 아, <웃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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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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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 우리 아이들을 놀려서 웃지 않습니까? <laughs> 아, <지금. 웃음> 아이들을 웃겨라! 우리 두 아이가 웃으 진정으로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얘들아 네. <laughs> <laughs> 지금 겁 먹었어요. 지세요 자, <laughs> 자, <뭘, 웃음> 자 아이들 웃겨라. 자, 요리를 찾아서의 요리를 찾아서. 네, 아. 이 아이디어는 일산시에 있는 목동자씨가 제공해 주셨습니다. 아, 아. 네. 저 멀리 중국에서 38년간 원숭이 요리만을 해오신 아. 최고의 요리사, 이수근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아, <laughs> 자, 선생님, 그 일단 원숭이 요리는 어떤 거랑 중국말로? 네, 장자야자가 일지가, 껑볕이 일지가, 껑떡 껑. 어, 껑펌펌 뭔가 무장. 껑펌펌 뭔가 무장. 맞습니다. 중국말씀해 주셨고, 일단 원숭이 요리를 하려면 제일 먼저 뭐가 중요한? 원숭이부터 잡으면 됩니다. 别来别介，来介，别介。